교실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낯선 행동 솔루션 50. 35. 학생과 눈을 마주쳐라. 안녕하세요, 이선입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 10일입니다. 일요일인데요. 오늘 제목이 학생과 눈을 마주쳐라 인데요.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만날 때 그리고 또는 수업 시간에 아이들과 눈을 자주 마주치나요? 이 책에서 한 가지 예를 들어주셨는데요. 한 강연자가 교사들 대상으로 강연을 하고 있었는데 일부러 청중의 머리 위로, 바로 머리 위를 바라보고 그리고 눈을 마주치지도 않고 계속 강연을 해나갔다고 합니다. 바닥을 내려다보거나 앞을 보거나 옆을 보거나 또 그 공간 전체를 훑어보기는 했는데 결코 그 청중으로 앉아있는 선생님들은 눈을 마주치지를 않고 계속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청중들은 강연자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하고 이렇게 궁금해서 위도 이렇게 한번 강연자가 보는 데를 바라보기도 하고 또 아래 뭐가 있나 하고도 보기도 하고 옆도 보고 뒤도 돌아보고 그랬는데 계속 강연자가 이렇게 하자, 아, 강연자는 우리들한테는, 그 청중들한테는 관심이 없구나, 그냥 하는 말에만 관심이 있는 거구나 라고 깨닫고는 약간 혼란스러워 하다가 어리둥절 하다가 이내 강연에 그 관심을 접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강연자가 교사들이 강연에 관심을 갖지 않자 이제는 강연자에게 집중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눈을 마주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청중이 크게 불쾌했겠죠. 불쾌해하는 그런 가운데에서 강연자가 솔직하게 그때서야 이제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청중을 일부러 속였다고 그렇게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교실에서 긍정적인 눈맞춤이 없으면 거의 없는 그런 교사와 함께 하는 아이들의 입장을 역지사지로 겪어보게 한 것이라고 합니다. 강연자가 드러내고자 했던 핵심은 눈맞춤의 중요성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가르친다는 것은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으로 인간관계를 기초로 합니다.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학생들이 믿지 않는다면 학생들은 여러분이 가르치고자 하는 것에 어떤 것에도 흥미를 보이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으려면 학생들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점을 그들에게 알리면서 유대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이 교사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직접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학생과 긍정적인 눈맞춤을 하는 것이죠. 또 그 긍정적인 눈맞춤의 본보기를 보임으로써 예를 들면 학생에게 말하거나 들을 때 종종 끄덕거리는 거 있죠. 고개를 끄덕거리는 거, 그런 거를 같이 수반을 하게 되는데, 그 골똘히 학생을 쳐다보면서 학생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끄덕끄덕 하는 그런 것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아, 나한테 관심을 갖고 있구나, 내 말을 잘 듣고 있구나 라고 그렇게 느낀다는 것이죠. 교사들은 가끔씩 자신도 모르게 교실 한쪽만 쳐다보면서 가르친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기가 편한 곳이 한두 군데 있는 것 같아요, 교사들은. 그래서 그쪽만 이렇게 쳐다보게 되면은 그 반대쪽이나 그 선생님의 그 시선이 닿지 않는 그 외곽지대 있죠. 그런 영역들은 아이들이 딴짓을 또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 딴짓을 하는 아이들을 쳐다볼 때에는 이제 눈을 마주치게 되는데, 이럴 때에는 긍정적인 눈맞춤이 아니라 어떤 무서운 시선, 질책하는 시선, 이런 그 부정적인 시선을 아이들이 받게 되고, 그런 시선을 주로 받게 되는 그런 아이들은 다시는 또 아예 교사와 눈 맞추지 않으려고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아이가 안 보면은 선생님이 종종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희한테 말할 때 나를 봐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때 선생님은 이제 눈맞춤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긴 하지만 좋은 본보기로 삼기에 올바른 사례는 아니라고 합니다.
또 교사들이 잘 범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교사들이 바쁘다는 그 사실에서 이제 비롯되는데, 늘 무언가를 하죠. 교사가 바쁘잖아요. 늘 뭘 서류 정리도 하고, 학교에서 내라고 하는 이런 것도 하고, 아이들 상담도 정리하고, 여러 가지 나이스 정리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무언가의 그 골똘히 서류를 쳐다보고 있을 때 한 아이가 질문을 들고 찾아오잖아요. 그러면 그때의 눈을 떼서 아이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눈을 떼지도 않고 아이의 질문이 뭔지 듣고 이런 식으로 대화를 진행해 나간다는 것은 아주 엄청난 실수가 됩니다. 아무리 바쁘다고 할지라도 교사를 필요로 하는 아이들과 눈을 마주치지 못할 정도로 바쁜 것은 아닐 테니까요. 그럴 때는 분명히 아이를 눈을 마주치고 아이와 함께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자신의 눈맞춤 기술에 대해서 평가를 해보라고 하면서 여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 하면요. 하루 종일, 우선 하루 동안에 의식적으로 아이들과 긍정적으로 눈을 마주쳐 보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들어올 때 인사하며 맞이하고, 가르치면서도 모든 학생을 의도적으로 바라보고, 질문을 하거나 정보를 나누는 학생들을 쳐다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이 약간 이질적이거나 이상하게 느껴진다면은 그 선생님의 눈맞춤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점이라는 것입니다. 또 화났거나 혹은 좌절감을 느낄 때에는 아이를 빤히 내려다보지 않도록 아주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화난 기색이나 절제하지 못하는 모습 대신 실망과 걱정을 표출하는 진지한 방식으로 아이를 쳐다보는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진지한 눈맞춤과 부정적인 눈맞춤은 다릅니다. 긍정적인 눈맞춤에 꽤 능숙해졌다고 하더라도 교실에서 너무 과한 정도의 긍정적인 눈맞춤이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긍정적인 눈맞춤 많이 할수록 좋다라는 얘기겠죠. 좋은 눈맞춤이란 동시에 좋은 훈육 방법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교사가 아이들을 보는 동안에는 낯선 행동을 하지 않죠. 그러니까 아이들을 자주 보고 항상 주의 깊게 들어야 할 것입니다.
긍정적인 눈맞춤은 아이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초석이 됩니다. 부정적인 눈맞춤은 아이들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발판이 되죠. 심각한 눈맞춤을 부정적인 눈맞춤과 혼동하지 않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눈맞춤을 많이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정적인 눈맞춤은 긍정적인 눈맞춤을 하게 되면은 부정적인 눈맞춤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긍정적인 눈맞춤을 하는 아이들에게는 어떤 낯선 행동이 줄어들 것이고, 또 낯선 행동을 하는 아이들이 줄어든다는 거는 선생님이 부정적인 눈맞춤을 할 일이 적어졌다는 말을 그런 뜻이 되는 것이니까요. 이렇게 눈 맞추는 것도 이렇게 연습을 좀 골고루 아이들한테 주는 연습을 이렇게 팔자를 그리면서 시선을 돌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그런 말도 있습니다. 팔자를 이렇게 크게 그리면서 교실 전체를 이렇게 왔다 갔다 선생님이 시선을 이렇게 돌리면서 이야기를 하라는 거죠. 그럴 때에 그냥 팔자 허공을 돌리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눈을 이렇게 옮겨가면서 봐야, 그래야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선생님에게로 집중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눈 맞춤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눈맞춤을 많이 해서 아이들이 선생님으로 하여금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그런 기분을 들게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나를 관심을 갖고 있고 나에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낯선 행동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36장 시작종부터 끝종까지 가르쳐라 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